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리경민 씨 반갑습니다. 누구 응원하나요, 경민 씨?
내 친구 유영진 응원합니다.
투표를 받았는데요.
누구 예상하시나요, 김윤환 씨?
투표 결과 육십칠 퍼센트의 팬 여러분들이 변현제 선수의
아, 뭐 당연히 변현제 아니겠습니까? 뭐 당연한 거 가지고.
아, 오 뭐야?
우승을 선수들에게 설문해 봤는데요. 이 설문 결과 열한 명의 선수들이 변현제 선수의 우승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찍어놓은 거예요.
예.
아니 에이에스
이 변현제 선수가 가지고 있는 그런 슈퍼 스킬들 있잖아요.
예.
레전드 기술.
네.
네, 그 부분에서 뭐 두려움 자체가 아예 없어요.
어, 초반에 좀 귀찮긴 한데 그걸 좀 넘기면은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
오! 와!
저희 초반만 막으면 이긴다고 하는데 그 대부분의 선수가 초반을 견뎌낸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오! 와!
그래가지고 영진이 형도 뭐 똑같지 않나 생각.
야!
맞는 말이긴 해.
날파리 컷! 그래서 변현제 선수는 어떤 선수입니까?
어, 준우승 세 번 할 선수?
야!
<laughs>
준우승 세 번째 춘준준 삼연준.
예.
야!
네.
그럼 유영진은 처음 결승 올라와서 처음에 바로 우승.
그게 낫죠.
와!
근데 처음 결승 올라오면 준우승이 딱이거든요.
야!
제가 이제 경험이 좀 많다 보니 그 경험을 토대로 확실히 이기겠습니다.
네. 오프라인에 계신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결승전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재밌겠다.
완전히 경기 양상은 달라집니다.
출신입니다. 강준서. 자, 게임 들어가고요.
자, 가로네요.
결승전 일 세트 경기입니다.
상황에 있어서 이 많은 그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변현제
이야, 입구 막는 판단.
어?
선수였었는데 자신의 특성
역대 결승전의 일 세트 경기의 승리 따낸 선수 다 우승 못했어요.
와, 첫 서치. 일 세트 이기면 다 우승했는데 변현제 첫 서치.
이제 에이에스엘이 열두 번째 시즌까지
이거 엄청 큽니다.
아니 이거 one search가
에스씨비 최소, 최소 한 마리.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일 세트
이게 진짜 크거든요?
여참 두 마리까지 나오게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엄청나게 생각하는 바가
많이 때리면.
와, 아,
많죠.
네.
이거는 진짜 출발 자체가 너무 좋은데요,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대결의 그 중요성, 그 징크스가 계속
토스가?
아우, 시작이 좋아요.
이어지고 있거든요.
운이 좋아요.
오늘 일 경기 변현제 선수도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승자는 다 운이 좋습니다.
일 세트 경기의 중요성.
네, 보이려고 하고 있는 그 와중이긴 한데 어쨌든 입구 쪽을 좀 틀어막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한 것
여기서 변현제 선수가 예전에 센터 게이트를 했었던 적이 한 번 있죠.
오!
예,
같습니다.
그때 제가,
어어어.
네, 기술 들어갑니다.
아, 좋은데요, 좋은데요.
아, 이거.
좋은데요, 좋은데요. 변현제 수, 아, 저 좋은데요.
그 못 잡고의 어떤 그 어, 분위기는 너무
아, 이거 갓, 오.
이것만으로 이득이야. 이것만으로 이득이에요, 이득이에요.
쉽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지금 이것만으로도.
네. 역시 에스씨브이 하나 probe 하나의 싸움이긴 하지만 두 선수가
제가 에스씨브이가 너무 많이 나와갖고, 이거
와, 이거 네 마리.
가지고 있는 이 견제에 담는
자체가 근데 진짜 피해긴 해요, 근데.
서치 나간 것까지 네 마리가 지금
의미는 너무나도 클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계속 나가버리고요.
바깥에서 그냥.
여러 가지 이제 뭐 건물을 짓는다거나 하는 이런 상황도 분명히 있었는데 그러지 않고 입구 막는 걸
와!
와. 이거 그냥 command
허용을 해준 다음에
그냥 사실 큰
지어야죠.
넥서스부터 짓고 이 이후에 zealot이 두드리면서 앞마당을 상대의 전략의 주축이라고 볼 수
차이는 없는데 그냥 조금 짜증나게 하는 거죠. 짜증나게.
아니, 저 근데 커요, 저거.
있는 앞마당 확장 기지가 좀 늦게 들어갈 수 있도록 pylon을 그냥
저 띄우는 동안 에스씨브이 한 기 막 이렇게 돼갖고.
아, 그것도 맞아요.
세워버렸습니다. 네. 그 와중에 대각으로 내려오는 중이거든요.
아, 유영진 서치가 안 됐기 때문에 마린을 많이 찍다 보니까 내 command가 그만큼 늦어지고 기다렸다가 다시 이제 지었고요.
정세병력 끌어냈고 견제도 바로 취소. 시간 끌어줬거든요.
거든요.
근데 여기서 아쉬운 점.
거기까지 무난하게 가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반대로 하고 있는 쪽은
투질까지 찍었다는 점.
그렇죠. zealot을
변현제 선수일 것 같고요.
네.
최소화할수록 좋은데요. 사실 지금 이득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일꾼 붙이면 자원채
지금 파악하는
왜냐면은 벙커를 지으라는 압박,
<laughs>
자, 사업을 돌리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파악을 했고
안 지으면 내가 이득 보겠다 뭐 이런 거 아닐까요?
코어 계속 보다 좀 빠졌거든요.
아, 근데 이거 자원이 너무 많이 나고 뭘 해야 되거든요, 토스가?
어, 이걸, 이걸 노린 거네요. 그러니까 이게 들어오는 타이밍에 앞에 벙커를 박아야 되니까 그 이걸
뒤쪽으로 빠지면서
와, 이런.
노리고 two zealot으로 그냥 압박을 하려고. 와, 변현제 역시 이경민은 생각하지 못한 플레이.
야. 요, 이거 마린
그런 체력 많이 빠졌습니다.
좋습니다.
취소해야죠, 이거? 저거? 사 마리?
로보틱스 올라가고요.
이긴 합니다만 아, 또 이 프로토스의 그 전진된 그런 아, 이 병력들과 함께 리버가 정면 쪽으로 올 수 있다라는 그
이거 테란이 근데 괜찮은데? 이거 완전 대놓고 그냥 하고 있어갖고. 왜냐면 변현제의 무기는 뭐냐면 뭘 할지 모르는 건데 일단
다 봤어.
생각도 해야 되는 그 테란의 입장이거든요.
네.
그렇지 않으면 서플이 다 파괴됩니다.
다 봤기 때문에 편하긴 해요.
그래서 전진된 벙커를
어, 다 봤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변현제가 투기에 견제를 안 하고 갑자기 뭐 멀티를
통해서 수비 라인을 갖추려고 하는 듯해요.
dragoon 두기
먹는다던가 그런 플레이를 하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어떤 위쪽까지 올라오면서
버티기 위해서 벙커 하나 또 건설을 해놨고 이후에
뭐라고 할까? 결론적으로는 아, 업테란이고
어?
버텨가면서 이제 그
상태에서 경기를 끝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눈에 보이긴 하고요.
저게 유행하는 거예요. 투아머리 찍고 일, 이업 찍은 다음에 업테란을 빠르게 가져가더라고요.
네. 일반적으로는 one armory 시작이 어, 정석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이업, 삼, 삼업까지 타이트하게.
어, 아 진짜요?
예예, 요즘에 업테란도
이 부분에 신경을 쓰면서 경기 이어나가고
야,
진짜 업테란 찐득하게
있습니다.
네, two armory 지금은
하더라고요 요새.
아, 찐득하게 하네.
시도를 해가면서 업그레이드를 최대한 신경
예. 캐리어, 캐리어 좋은 판단이 됐어요.
올라가죠. 블루비콘.
결론적으로 업테란이기 때문에.
테란의 입장에서도 지금 업그레이드 두 군데
쓸 수 있다. 그럼 그 정체가
네.
근데 제가 볼 때 이 사이즈는 이 업까지
뭐냐? 지금 파악하기 위해서 comsat도 지금 빨리 확보할 생각이에요.
터렛 위치 때문에 옵저버 못 들어갑니다.
찍기에는 너무 이게 캐리어가 많이 쌓여갖고 이거 보자마자 그냥 타이밍 찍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
네, 터렛을 다수 지을 수밖에 없었고 뭐 이에 대한 그 대비는
근데 그 전에 근데
이거
리버 그 다음 옵저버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다수 건설을
starport로 올라가면 안 되고.
경민씨, 이거는 근데 타이밍, 아카데미 타이밍상 봐도 늦어요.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two armory 체제이다 보니까 comsat 올리고 하니 팩토리 자체가 좀 늦게 늘어났었거든요.
이거는 일, 일업 타이밍 가기에는 어차피 팩토리 안 늘어나서 안
네.
네, 이런 식으로 완전히 아, 끌어막게 되면은 프로토스는 궁금할 거 아니겠습니까?
되고 무조건 이업까지 찍을 예정인 것 같아요. 역시 이업.
맞습니다. 늘리고요.
이제
근데 변현제도 이게 지금
생산은 들어가고 있어요.
변현제 선수는 좀 상당히 좀 타이트하게 경기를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옵저버로 상대가 뭐 하는지 모르니까 약간 좀 짜내고 있어갖고 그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상대 의도를 알지 못하는 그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은 이 다른 지역
근데 지금 왜냐면
볼 수가
확장보다는
probe까지
없으니까요.
지상군과
쉬면서.
거기다
네.
캐리어를 꾸준히 뽑아내고 있는 단계거든요.
가로에다가 볼 수가 없으니까.
여기 살짝 스타일에 잘 걸렸거든요.
와, 이거 캐리어까지 다 봤어요. 근데 이거 완전 미친 스캔?
지금까지 코어가 돌아간다는 사실만
이후에 추가 병력 생산, 거기다가 command까지 올리고 있어요.
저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저 옵저버를 언덕에
그렇습니다.
뭔가 이제 어, 골리앗 위주로 부대 편성을 해가면서 캐리어에 어, 버티고 그리고 나서 어, 추가 확장 기지까지 생각할 생각인데 일단은 캐리어를 툭 던져놓고 게이트웨이 늘려가면서 발업된 zealot도 지금은 같이 부르고 있는 체제의 변현제 선수입니다.
갖고 저 에, 그 command가 불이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만 보면 이게 타이밍인지 업테란인지 알 수 있거든요. 에스씨브이를 찍으면 타이밍이 아니고 에스씨브이를 쉬면 타이밍인데, 근데 이게 생각보다 토스가 좀 짠했어요. 근데 결국에는 테란은 이 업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게 좀 아쉽다?
한 부대. 독이 나와서 살짝 이동하기 시작하거든요.
그거 말고는 뭐 나쁘잖아요, 토스도.
근데 테, 테란이 잠시만요.
테란에게는 시간이 아직 많이 필요하죠.
근데 이거 한 이업 됐을 때는 한 육 캐리어 돼
네, 병력을 뽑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건물 자체가 아직은 아, 부족한 그 단계이긴 하니까요.
네.
보이는데, 그리고 이거 캐리어 짤짤이 치기 좋은 자리라서,
그래 여섯 시 김택용으로 병력 몰아놓고 있어요.
네,
독이
맞습니다.
일단 생산이 어느 정도 됐는지 확실하게 좀 알려주기는 싫다라는 이런 의도도 보이죠.
왜냐면 바로 이제 본진으로도 갈 수 있고 팩 쪽으로도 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 유영진도 뭔가
병력 배치가.
일, 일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됐고요.
준, 이업 타이밍 준비했는데 육 캐리어 정도 나옵니다.
테란 추가 팩 이제 오 팩 늘어납니다.
엄청난 속도로 예, 공삼업, 예, 방삼업을 찍기 위한 그런 테란의 이,
이거 변현제 캐리어컨 나쁘지 않거든요.
아마 이제
아! 예.
이 현재 상태라고 볼 수 있겠고요.
유영진은 병력 구성 어떻게 할 거냐?
추가적인 그 science facility까지도 지금은 공이업을 굉장히 빨리 찍기 위해 예, 또 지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바로 이제 vulture 위주로 할 겁니다. vulture 탱크 위주. 왜냐면 지금 공방 이업도 찍고 골리앗도 찍어야 돼서, 근데
네. 여기 살짝 보내보고 있거든요.
네.
프로토스 네 기.
팩까지 늘려야 돼요. 근데 여기서 탱크를 찍는다? 그럼 가스가 안 되거든요.
캐리어라는 게 어느 정도 확실해진 이런 입장에서 캐리어에 대비하기 위해서 골리앗 병력 위주로 어, 뽑아온 탱크와 더불어서 골리앗 병력 위주로 이제 부대가 추가적으로 온다면은
어쩔 수 없이 vulture, 탱크, vulture랑 골리앗 위주로 하면서 좀 탱크는 쉬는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네.
자, 벌써 두들기죠.
갑자기 이제 늘어난 어떤 그 발업된 zealot과 더불어서 상대방을 좀 기습하겠다라는 의도도 분명히 예, 좀 있었어요.
변현제는 시간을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해요.
네.
캐리어 살짝 보여주면서요. 터렛 쪽으로 견제 이어나가는데요.
음. 테란이 도대체 어떤 그 좀 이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지금까지는 파악을 못하는 상태였지 않습니까?
네.
역시 자리가 좋아요.
테란의 이 지상군 그 업그레이드를 보면서 어느 정도 추측을 해야 되고 캐리어 통해서 지금 알아내는 단계죠.
짤짤식이 좋은 자리입니다. 바로 본진 탈 one turret 저것도 까다롭습니다. 은근히 신경 쓰여요.
그렇죠. 그래서 노크를 하고 있어요.
네, 뭐 어떤 병력을 어느 정도 갖고 있는지 눈으로 좀 확인하고 싶은 이런 마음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two 캐리어의 상태에서 움직였습니다.
네.
자, 사 캐리어까지 나왔죠 벌써.
추가로 두 개 더 나왔습니다. 네 기.
예, 지금 엄청난 예, 숫자의 병력을 갖고 있는 그 상태에서 테란이 좀 급하게 나오는 그런 것들을 좀 잡아먹을
어 근데 이거 토스가 짜내기 해갖고 지금 앞에 마인 안 박으면 그냥 뚫려요 진짜.
어 잠시만.
수 있을 정도의
네.
아니, 그냥, 그냥, 그냥 진짜 그냥 뚫려요.
엄청난 규모의 지상군이에요.
탱크가 얼마 없는데
마인
쪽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냥 뚫리겠는데 zealot 숫자가 너무 많아.
원래 이제 캐리어 네 기까지 찍어놓고 나서 이 추가, 추가적으로 멀티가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멀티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이게 가스가 없어갖고 마인 개발을 안 했는데 와 이거 타이밍 너무 빡센데요 이거?
와 zealot이 너무 많은데요?
probe가 그냥 멍하니 서 있기만 했었거든요.
네.
이거 앞에 지금 지금 안 가면
추가 확장 예상 지점에 거기에 dragoon 소수와
네.
토스도 지금 짜내갖고
더불어서 발업된 zealot의 양이 엄청 많습니다.
아 그냥 뚫린다 이거.
자, 지금 주, 예, 좋은 상태예요.
아 근데 스캔으로 옵저버 커트 미쳤다.
예, 테란 입장에서는 지금 프로토스가 추가 확장을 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타이밍이라서
와 언덕 언덕형
네.
이 정도의 병력이 있으리라고 생각 못 하거든요.
언덕 탱크는 캐리어로 정리하고 정면은 질드로 정리하고
게다가 예, 캐리어
들어가요.
변현제 이 타이밍 연습했습니다.
위주의 부족 현상이라면은 vulture가 적기 때문에 마인이
이업 되기 전 타이밍
네.
부족하잖아요. 그런 그런 측면을 지금은 노리고 있습니다.
좋은데?
야, 기술 들어갑니다. 변현제. 자, 이 병력으로 네 개에 지상까지 보내면서 이 병력 지금 잡아먹을
와 이거 타이밍 너무 좋은데?
와 미쳤다리.
준비까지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너무
타이밍.
확장을 녹이기 너무나도 힘든 체제입니다.
효율적인 바꿈입니다. 여참 끝날 수도 있어요 게임.
네. 자, 이 병력 지금 모은 병력을 지금 무너뜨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와 이거 vulture가 아니
와
와.
마인만 있었어도
자, 입구 쪽까지 왔어요.
칼타이밍 준비했네. 칼타이밍.
자, 위쪽으로 지금은 버티고 있었던, 정면에 버티고 있었던 병력은 다 집어넣는데 성공을 했고,
네.
역시 스타크래프트는 상대적인 거네요.
어, 주변에 이제 자리 잡고 있었던 탱크도 지금은
아 이거 너무
신상품
잡아내면서 위로
깔끔하게
피셜이 중간중간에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점사를 통해서 하나씩
날라왔었거든요 경민씨.
뭐라고요?
캐리어 맞춤이다.
끌어내고 있거든요. 추가 병력 또 와요.
주력 병력이 깨지고 추가적인 확장을
<laughs>
네.
가져가려고 노력했던 그 것들이 지금 물거품이 돼버린다면 이거는 복구를 할 수 없을 정도가 돼버려요.
그렇죠. 이 병력 양에서 지금 밀리고 있거든요.
근데 어떤 느낌으로 맞춤한 건지는 알 것 같긴 해.
네, 캐리어에 집중하려면은 역시 골리앗의 비중이 많아야 되고, 당연히 골리앗의 비중이 많아지자면은 탱크 골리앗이 되니까
그러니까 저게 지금 그러니까 변현제가 짜내지 말고 그냥 만약에 멀티를
타이밍 기가 막히네요.
zealot을 잡아먹는 vulture가 많이 나올 수 없는 체제잖아요.
따라갔다면 이게 타이밍 그러니까 맞춤이 될 수 있는데 근데 그리고 초반에 토스가 너무 유리하게 시작해갖고 봐봐 벌써 공방 이업 됐어.
그렇죠. 쭉쭉 밀고 들어가면서 이번 타이밍에 확장기지를 초토화시키고
근데 그게 통용이 되려면은 터렛을 저렇게 둘렀으면 안 됐죠.
저기서 멀티 먹고
변현제 기술이 들어가면 일 세트 경기 먼저 승리
예?
와 아니 근데 이거는
따냅니다.
캐리어를
그러니까
압도적, 압도적 승리.
던져놓고 vulture의 공백을 이용한 아, 발업된 zealot 다수 어, 기용, 그리고 추가 멀티를 늦춰가면서 게이트를 풀로 돌려서 찍어낸 아, 발업된 zealot과 소수 dragoon 아, 캐리어.
그러니까 영진이가 생각한 것보다 이게 짜내기를 빨리 했어 변현제가. 그러니까 아예 캐리어 저건 캐리어 운영이 아니라 캐리어 반 올인이었어요 여러분들.